중국에서는 올해 천백칠십구만 명의 대학 졸업생이 배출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약 세 명 중 두 명은 여전히 실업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십팔 퍼센트를 넘어섰고 이는 많은 졸업생들에게 큰 스트레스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졸업생 송지 아래는 이력서를 티셔츠에 프린팅하여 입고 다니는 기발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졸업생 송지 아래는 이력서를 티셔츠에 프린팅하여 입고 다니는 기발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의 티셔츠에는 이천이십사 년 졸업생 구직 중 뒷면을 봐주세요라는 문구와 함께 학력과 경력, 연락처가 담긴 큐알코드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 독창적인 방법은 소셜미디어에서 큰 주목을 받아 여러 회사로부터 연락을 받았고 결국 러닝 의류산업에서 인턴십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취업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새의 행동을 흉내내는 영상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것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취업 경쟁 속에서 겪는 압박감을 표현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작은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도심 지역에서의 신규 일자리 창출과 청년 취업 지원 정책을 강화하고 있지만 많은 졸업생은 여전히 취업 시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독창적인 방법들은 젊은이들의 절박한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는 모든 졸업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